네, 안녕하세요. 국제아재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오키나와 나하시의 국제거리입니다. 왜 왔냐? 여기서 제가 오늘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고 왔습니다. 처음으로 받아보는 검사고요. 일본에 처음에 이제 코로나가 발병했을 때 일본에서는 피씨알 검사 받기가 굉장히 까다로웠고, 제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상도 여러 차례 올렸었거든요. 저희 아들 같은 경우도 뭐 고열이 나고 뭐 그래도 검사를 받기가 어려웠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바뀌어서 예, 돈만 내면은 본인이 원하면은 이제 피씨알 검사를 받을 수가 있고요. 또 피씨알 검사 키트를 팔아요. 그래서 돈 주고 사서 본인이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곳 국제거리의 피씨알 검사 센터에 온 이유는 오키나와 현민들은 여기서 되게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일본 같은 경우 지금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면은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을 내야 되는데, 오키나와 현민이 와서 받을 경우에는 한국 돈으로 한 이만 이삼천 원 정도의 피씨알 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싸게 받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한 두세 시간 안에 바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좀 빨리 결과를 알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어요. 만약에 온라인으로 키트를 사가지고 검사를 할 경우에는 타액을 뱉어서 그걸 다시 비닐봉지에 밀봉을 해가지고 검사소에 보내고 결과를 받기까지 시간이 한 이, 삼 일 소요가 되는데, 예, 여기 검사소에 오면은 바로, 어, 당일날 한 두세 시간 이후에 검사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, 예, 제가 일부러 여기를 왔습니다. 네, 이곳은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곳이에요. 지금 여러분들 국제거리는 뭐 오키나와 관광을 오시면 한 번은 꼭 들려야 되는 그런 곳인데 굉장히 한산하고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. 그래서 이 피씨알 검사소도 예전에 선물 가게였나 그랬을 것 같아요. 네, 무슨 가게였겠죠. 그 가게를 리모델링을 해서 어, 국제거리 저 앞쪽에 입구 쪽에도 지금 피씨알 검사하는 곳이 있고요. 이 국제거리만 하더라도 한 세 군데 정도의 그 피씨알 검사소가 생겼습니다. 네, 아마 내부에서 촬영을 못하게 할 것 같으니까 제가 들어가서, 저도 좀 긴장이 돼요. 피씨알 검사를 처음 받아보기 때문에 긴장이 좀 되고, 어떤 순서로 어떻게 검사가 진행되는지 여러분들께 검사 끝나고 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여기 예약을 했어요. 예약을 안 해도 받을 수 있지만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인원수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받기 전에 예약을 하는 편이 훨씬 더 편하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예, 음성이 나와야 될 텐데 제가 그냥 재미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살짝 긴장이 됩니다. 자, 저 그럼 국제아재 피씨알 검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 층에서 접수를 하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저렇게 코로나 검사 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분홍색 봉지 안에 알코올이 들어있고요.
설명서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대충 검사장 안쪽의 풍경입니다. 플라스틱 용기에 적당량의 침을 뱉어서 저장을 한 다음 알코올 솜으로 깨끗하게 소독을 하고, 그리고 받은 비닐봉투 안에 밀봉을 해서 직원에게 건네주시면은 간단하게 끝납니다. 그리고 코로나 주의 안내 책자와 어떤 음식이 좋은지 네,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요. 일 층으로 내려오면 전시관이 조그맣게 있습니다. 이곳 전시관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과 또 어떻게 스파이크 단백질이 구성이 되어 있으며 어떤 식으로 감염이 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지만이 이 감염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을지 이런 정보들이 가득 적혀 있고 인쇄되어 있는 게시물들이 잔뜩 붙어 있고요. 또 어떤 마스크가 어느 정도의 방역 효과가 있는지 마스크도 전시해놨고, 코로나 피씨알 검사를 하는 과정과 또 결과 그리고 기계 이런 것들을 전시해 놓음으로써 피씨알 검사 자체를 홍보하는 그러한 전시관이 있었는데, 보시다시피 전시를 구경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저 혼자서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. 결과는 물론 음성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국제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